어, 멋있네. 그지? 당신.
와우.
내 말이 좋아.
여기 선영이가 앉아있고 여기 꼼장이를 딱 얹어놔야 되는데.
마지막 수박. <laughs> 아침엔 좀 이뻐. <laughs> 더위에 금방 망가져.
<laughs> 녹았어?
아우, 싱거워. 엄청 싱거워졌어. 단물만 쭈걱쭈걱 빨아먹었어.
너무.
이거 소리나. 들려?
저기 종에서 나는 거. 우린 차들 데가 없으셔. 아저씨, 우린 어디에 돼요? 어디에 돼요?
여기
맛있겠다.
땅콩 엄마.
초당 옥수수 맛있다 그랬는데.
여기서
감사합니다.
옛날에 이런 거 많이 썼.
내가 골라주지. 아, 이상해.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생김새를 한번 보는 거야, 그냥.
아, 별론데?
잘라주겠어.
좋아.
아, 새우.
오징어를 먼저.
별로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 없어.
근데 튀김이 뭔가 도너츠 같아. 바로 앞에 바다라 너무 예쁘다.
나가보자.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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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하지마, 진짜.
어.
카페나 다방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고 특이했던 데는 니네 학교 앞에 거기 어디야 거기. 아, 간장을 여기다 좀 쏟았는데. 아,
Oh my God.
화장실 가서 좀 닦아야겠어.
요 마늘빵 주세요.
브레베는 섞지 않으시는 게 맛있고요. 타히티는 섞어서 드셔도 맛있어요.
아, 네.
그리고 크림에 바닐라빈 줄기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건 드셔도 상관이 없어요.
무슨 줄기가 나오지? <laughs> 안 잘라져.
잘리면 잘랐어.
어, 진짜 큰데?
먹기 편하게 잘 찍어줄까? 찍어줄까 다시?
음, 괜찮아?
당 보충을 잘 돼서 배는 안 고플 것 같아.
<laughs> 이번 여행은 밥심보다 당심이야?
아빠가 그래도 요, 요즘이니까 이렇게 먹지. 옛날 저기 뭐야 헬스할 때랑 어림도 없다 이거. 아빠 이거보다 니네 엄마가 내려주는 그 커피가 더 맛있다.
나
그 다음 이 코스가 그 문래시장이야?
아니,
뭐야?
채소 가게 배 타러 갈 거야.
채소 가게?
채소 가게 배를 왜 타러 가?
아, 그래서 이상해서 물어본 거야.
귤이 보여? 어, 그러네.
쇠는 제주말로 소를 뜻하는 겁니다. 하늘에서 보면 계곡에 소가 한 마리 누워있는 형태라고 해서 쇠자가 들어가고 중간에 소자는 연못소자입니다. 그리고 용소자도 같이 써요. 깍은 바닷물과 민물이 만나는 끝지점, 끝지점을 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행정상 바다가 아니고 계곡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곡입니다. 보이시나요?
안 보여?
손님들, 새우를 타서 식구들이나 연인들끼리 뽀뽀나 키스하면요 행복하게 오래 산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빨리들 하세요. 손님들이 사진 찍는 삼다수물 만드는 겁니다. 자, 이쁜 척 멋진 척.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배경 주세요.
엄마 귤 밧줄 때문에 엄마 발을 여기 위에 올려놨나 봐. 자.
세계에서 가장 큰 광어입니다.
그래, 방어 같다. 이게 무슨 붕어빵이야.
자리도 마세요. 제주도 자리돔 자리물레 잡으러 나갔던 배입니다.
아, 여기.
예. 항상 두 대 이상.
근데 동력이 없잖아요.
그땐 남성분들이 뒤에서 네 분이 노를 저었어요.
거봐, 윤땡이 너 왜 이렇게 컸어?
아빠가 선글라스 쓰고 있어서 그래.
아빠는 젊은데.
저기는 뭐예요, 그럼?
이만저만해서 못 가요 그랬는데 목요일은 생각을 못했네.
색깔이 예술이에요.
아, 오늘
다이나믹한 데인 줄 알았는데 고요고요하네.
오.
근데 수박 너무 많이 먹었어.
그건 안 필요해?
응, 난 괜찮아. 근데 귀여워. 엄마도
했다가 뺐어. 나 어딨어?
여기 이거 스마일.
바꾸셔도 돼요. 원하시는 걸로 선택하셔서.
아빠는 제일 먼저 갈치부터 하나 먹어보겠어. 갈치.
난 고등어.
갈치회. 어, 돼지고기. 생선. 대박.
대박.
얘, 얘가 이거 두 개가 같은 것 같고 이거 하나 다른 것 같아.
음, 완전 쫄깃쫄깃해.
어,
음.
그래서 다리를 잡아대니까 됐어.
그렇게 먹는 거야.
오.
뭐?
음.
네, 아무것도 안 샀어.
오늘 주문 마감인데요. 오는정김밥 지금 몇 개 취소된 거 있어요. 기본 두 줄이에요.
아, 그럼 두 줄 주세요. 오, 진짜 엄청난데? 그냥 샀어, 와서.
그러게, 그냥 왔는데 대박이에요.
응. 대박이에요.
<laughs>
오는 사람마다 다 오늘 예약 마감됐어요. 우리 운이 좋았다. 절묘한 타이밍이었다.
완벽했어.
사십칠 킬로미터?
응.
한참 가네. 도대체 사람들이
뭔가 뭐 그냥 김밥처럼 생겼는데?
길을 가네.
응, 맞아. 산, 산길로 가야 돼.
슬슬 적당히
아빠, 먹어봐. 엄마도?
응, 맛있네.
짭조름해?
근데 매력 있지 않아, 맛이? 맛있는데?
맛있네?
뭔가 모를 맛이 있긴 있다. 음.
왜?
웃겨?
뭐가?
원래 웃겨.
왜? 우리가 왜 웃겨?
재밌잖아.
김밥 하나 사고. <laughs> 행복해? 튀김가루를 같이 비볐나, 밥에?
그치, 약간 그런 거 같지.
그러니까 벌써 이십 킬로미터도 넘게 왔네. 아까 사십칠.
거의 육십 킬로미터야.
차 두 대도 비켜줬는데. 가는 데서 윤영아.
하늘 좀 봐. 아빠 저기 하늘 좀 봐.
어, 지금 가는 데서
그 현무암을 모티브로 운영되고 있는 샵이에요. 저희 메인 제품은 돌빵이고요.
어,
도트라와 브라우니는 제주 톳가루가 들어간 제품으로 카카오 함량이 약간 높아서 카스테라 제품이고요. 브라우니, 돌빵은 여섯 가지 맛 중에 토초코 맛입니다.
빨리 먹어봐.
천천히 먹으면 안 돼?
천천히 먹어. 마지막 바다야, 마지막 바다. 쭉쭉쭉 가봅시다.
쭉,
쭉쭉, 쭉쭉.
주차장? 여기다 대면 되잖아.
응. 귀여워. 어때?
유치원생 같아.
와, 너무 멋있어!
아빠를 좀 봐, 빨리.
잘 보여?
가는 것도 제주항공은 조그마다.
그러니까.
떴다. 몇 초야?
몇 초야?
삼십칠 초. 응.
되게 편하겠다.
열어보자.
에이.
아, 열으면 안 되나?
뜯으면 안 되잖아, 선물인데.
이번 여행이 어떠셨죠? 음, 아주 재밌었어요. 기대 이상입니다. 아빠는 어땠어요, 이번 여행?
음, 태어나서 했던 여행 중에 가장 알차고 행복했던 여행 같아요.
네, 현영이가 없어서 조금. 맞아.
현영이하고 꼼이 없어서 너무 안타까워요.
저도요. 저기 삼 번 버스 있다, 야. 아, 진짜? 저거 타고 가라고 삼 번.